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최아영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신재생에너지 종합전시회 스마트 에너지 위크 이공이사가 도쿄에서 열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배터리 재팬 이공이사 전시회 현장을 엘엑스 인터내셔널에서 다녀왔다고 해서 그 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 이번 스마트 에너지 위크 이공이사에는 수소 연료전지, 태양광 발전, 이차 전지, 스마트 그리드, 풍력 발전, 바이오매스, zero emission 화력 발전 총 일곱 개 분야별 전시회가 열렸는데요. 그 중에서 눈여겨봐야 할 전시회는 바로 배터리 재팬 이공이사. 올해 십육 회를 맞은 배터리 재팬 이공이사는 이차 전지의 연구 개발 및 제조에 필요한 기술부터 부품, 재료, 장비 등을 선보이는 전시회인데요. 일본 내에 있는 기업뿐만 아니라 한국을 포함한 독일, 대만, 중국 등 여러 국가에서 전시를 참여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뜨거운 현장 속 LX인터내셔널 임직원분들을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본 법인에서 근무 중인 구승모 선임입니다. 본사 이 사업개발팀에서 담당하고 있는 디스플레이 부품 소재 공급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한국에서도 zero emission 건축에 대한 법령 신설 및 그 사업이 성숙되어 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 전시회에 그 샤프에서 어, 출품 중인 페로브스카이트 태양광, 태양 발전 전지에 대해서 어, 관심 깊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X인터내셔널 소재사업개발팀장 함동훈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배터리 value chain 내에서 어떠한 배터리들이 향후에 이 세계 배터리 사업을 이끌어 나갈지에 대해서 좀 트렌드를 파악하려고 왔고요.
우리나라 기업들의 부스 소개와 인터뷰는 빠질 수 없죠. 어떤 기업이 참여를 했는지 함께 만나보실까요?
에스디영원은 이차 전지 분리막을 생산하는 라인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신흥 국가들에도 이제 배터리 생산 체계를 갖춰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이 전시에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어, 리튬 금속 소재 부품을 제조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회사고요. 특히 이제 최근에 어, 전고체 전지라든지 리튬 금속 이차 전지 쪽에 차세대 전지용으로 많이 개발되고 있는데, 공극제로 해서 어, 이렇게 그 공급법을 이제 주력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을 생산하고 판매를 진행하려고 좀 하고 있고요. 예, 적극적으로 이제 고객도 발굴하고 판매를 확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참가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피아이입니다. 에이피아이는 이천사 년 설립되어 이십 년째 대기압 플라즈마 발생 장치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어, 대기압 플라즈마를 발생시킬 때 전기와 공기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친환경 표면 처리 장비입니다. 저희는 단순한 표면 처리 장비가 아닌 미래의 환경을 생각하여 더 많은 산업에 플라즈마 장비가 사용될 수 있도록 알리고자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저희는 한국의 그 케이씨라는 회사고요. 한국의 국내 유일 기업인 수산 알루미늄 제조 기업입니다. 일본이 이제 이차 전지 원, 맨 처음에 시작은 했지만은 이제서야 이제 시작하는 단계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일본 시장에 초기에 진입하기 위해서 이제 일본 이렇게 전시회를 참여하게 됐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이차 전지 value chain 전 영역에서 개발은 물론 안정적인 원재료 공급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LX인터내셔널, upstream 영역에서 핵심 광물 광산 개발 투자 전문 기업으로 midstream 영역에서 국내 이차 전지 소재 메이저 공급자로 자리매김하고자 국내외 기업들과 전략적 파트너십 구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downstream 영역에서는 해외 sourcing 및 trading 역량과 노하우를 살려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및 주요 소재 부품 공급망 통합관리 서비스, 브이엠아이 등 추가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LX인터내셔널의 모습도 기대해 주세요.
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해외에서 저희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광산 어, 개발 및 운영에 특화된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배터리 value chain 내에서 특히 리튬, 니켈 등 광산 개발 그리고 운영 등을 통해서 배터리 value chain에 안정적으로 원재료를 공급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의 제품, 기술들에 대한 설명, 그리고 향후 계획까지 함께 만나봤는데요. 배터리 사업을 이끌어갈 기술에 대해 알 수 있어서 저 또한 뜻깊게 봤던 것 같습니다. 엘엑스 인터내셔널의 이차 전지 사업 기대해봅니다.